요한복음 16장 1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의논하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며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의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마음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다 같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성도들의 삶이란 성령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모든 믿는 사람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은 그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에게는 영광이 되고 본인 자신들에게는 기쁨과 행복이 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이 많다고 하면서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 말들을 너희가 다 감당하기 어렵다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하루 앞둔 바로 십자가 죽음 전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는 점을 좀 이해하면서 이 말씀을 들으시면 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오늘 제자들과 함께 있는 이 시간 이후에 그 남은 시간 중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 다 알고 계셨어요. 뿐만 아니라 내일 당하실 십자가 고난이 얼마나 심각하고 고통스러운 일인지 다 아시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 일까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일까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변화를 보면서 놀랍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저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변화될지, 주택 환경이 어떻게 변화될지, 이런 돌아다니는 자동차들의 모양이 어떻게 변화될지 우리는 참 많이 변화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그거 이미 다 알고 계시고 그런 세상에 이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 대비해 놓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다 아시고 그 일들의 가장 중요한 부분, 그것들의 아주 극히 일부분을 제자들에게 밝히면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세상에서 떠나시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하실 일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성령이 오시면 하실 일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제자들이 감당하지 못할 일이 어떤 일인가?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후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이런 말씀으로 이어가셨어요. 근데 그 일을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는 장래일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조금 있으면이라는 표현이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서 여러 차례 언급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 16절부터 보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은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그래요. 17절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로 가는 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이면 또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도저히 알지 못하겠다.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이 자기네들끼리 투덜거리며 정말 예수님을 성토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마음으로 연상해 봅니다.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20절에 말씀하신 이 내용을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예수님은 오늘 밤 예수님에게 닥칠 체포되는 일, 그리고 반복해서 이 대제사장들한테 가서 신문 받으실 것, 그리고 내일 날이 밝으면 채찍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모든 일들, 그것을 예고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당하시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통곡하고 괴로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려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그런데 이런 일이 있어야, 이런 일이 지난 후에 성령님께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일을 몸소 감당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의 것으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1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거스르지 않고 예수님은 성령을 거스르지 않으십니다. 15절에 보면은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이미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알고 계신 그것을 가지고 성령께서 일하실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성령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과 예수님은 하나이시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거스르실 수가 없어요.
몇 가지 성령의 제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러니까 첫째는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으로 한정되어 있다는 것. 또 하나는 성령이 듣고 말하는 것은 미래일이라는 것, 장래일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신다. 성령이 따로 독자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범위 안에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았다고 해가면서 성경에도 없는 짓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심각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살면서 성경을 거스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록된 성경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도리어 기쁨이 되는 예수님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20절 말씀에서 애통과 기쁨을 당하는 그 객체들이죠. 애통과 기쁨을 주관하시는 주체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시고 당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입니다. 이 당하는 그 사람들은 완전히 뒤바뀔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실 때 세상은 기뻐하지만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3일 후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할 때 제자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 기쁨인데 이 기쁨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 기쁨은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가 요한복음 15장을 공부할 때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자기에게 충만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충만한 기쁨을 제자들에게 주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가 나의 계명을 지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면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리라. 이게 놀라운 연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까지 전달되는가, 이 과정을 아주 클리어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예수님에게 충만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제자들이 하나님의 계명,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예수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도 함께 가질 수 있다. 이런 놀라운 연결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은 어떤 조건이나 상황을 초월하는 기쁨이에요. 세상이 주는 기쁨, 행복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행복을 느낄 수 있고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이 주는 기쁨, 세상이 주는 행복, 조금 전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들은, 세상이 주는 것들은 조건이 필요해요. 어떤 조건을 갖췄을 때 기쁘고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가령 자기가 추구하던 일이 성공했을 때, 아니면 애쓰고 노력했더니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질병으로 고통하던 사람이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거나 정말 악화됐던 관계가 다시 화목되었을 때 우리는 그런 조건 때문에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속에서 솟아나는 기쁨이기 때문에 어떤 조건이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기쁨들입니다. 예수님은 전에 생수에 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생수에 관한 말씀은 요한복음 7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참고로 여러분들은 7장 37절부터 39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이 거기에 대해서 괄호해놓고 설명을 했어요. 이것은 성령이 오심으로 성령으로부터 주는 그 기쁨인데, 그 생수인데, 만족감인데, 아직 성령이 이 세상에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있을 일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덧붙여 놨어요. 자, 그런데 이 기쁨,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 이 기쁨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아무도 세상에서 빼앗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시는 기쁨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예를 들으면서 근심이 어떻게 변해서 기쁨이 되는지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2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이거 애기 낳은 여성들만 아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얘기를 했더니 어떤 남자 신도가 한 분 그러더라고요. 남자도 괴로워요 그래요.
왜 그러니까 그 아기를 분만하기 전에 남편을 가까이 오라고 했는데 이거 붙잡고 안 놔주는데 자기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른다고. 예, 아무튼 이렇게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하여튼 해산 날이 가까워지면 기대 반 근심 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해산의 고통을 경험한 직후에 산모는 대부분 아이고 다시 애기 안 낳는다고 한대요. 그런데 엄마 품에 안긴 아기가 엄마 얼굴을 빼꼼히 바라보면서 그 젖을 빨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 엄마는 그만 아기한테 빨려 들어가고 맙니다. 그리고 세상 근심 다 잊어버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다시 아기 낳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던 그 기억은 사라지고, 아, 또 하나 낳고 싶다. 그렇게 아기를 낳고 기르는 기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이 반전이 이루어지는 기쁨이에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그러나 그 근심은 다음에 이어지는 기쁨 때문에 모두 잊어버리는 근심이 됩니다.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는 그런 고통입니다. 20절 말씀에도 보면 상반절에 말씀하신 말씀이 하반절에 반대로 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그런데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근심하던 근심이 도리어 반전돼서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근심이 변하여 도리어 기쁨이 되는 이 변화, 예수님은 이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언제를 말합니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고 있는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지금 우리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들 시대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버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들에게 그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4절 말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끝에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런 말의 반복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름만 앵무새처럼 반복해가면서 기도한다고 해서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고 진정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오시면 하실 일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참으로는 조금 있으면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데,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을 시작하신 예수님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곧 일어날 장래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예수님을 떠난다는 말씀은 분명 제자들에게 슬픈 일이고 근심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다시 나타나시고 이제 영원토록 함께 계신다는 말씀은 그들에게 진정한 소망을 주고 기쁨을 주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성령께서 오실 일은 근심이 변하여 도리어 기쁨이 되는 큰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라고 하는 무서운 일이 바로 눈앞에 다가오고 있었지만 그것을 건너는 그 미래의 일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아주 초연하게 이런 말씀을 남의 일처럼 말씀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 뉴저지 주 웨스트 오렌지라고 하는 작은 도시, 거기에는 토마스 에디슨의 실험실이 있었던 곳입니다. 지금 이쪽 포트마이어스에 가면 거기도 토마스 에디슨의 박물관이 있어요. 거기 가까운 곳이니까 언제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1914년 12월 어느 날 이 실험실에 불이 나서 그 실험실은 하룻밤 사이에 그냥 완전히 잿더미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에디슨이 60년 가까이 연구하고 실험했던 연구 재료와 연구 결과, 그리고 그 당시 가치로 200만 달러, 요즘으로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200만 달러 가치가 있는 연구 시설들, 모든 건물들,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다 불타서 사라졌어요. 이 사실을 전하려고 아버지에게 달려온 아들 찰스는 차마 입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말했어요. 근데 이 화재 소식을 들은 에디슨은 뜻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찰스야, 어서 네 어머니 좀 불러와라. 평생에 두 번 다시 볼 수 있는 광경을 함께 보아야 되겠다. 이거 정신 나간 사람 아니고서 이런 말 할 수 있겠습니까?
67세의 노인이었어요. 에디슨은 아내와 함께 불이 났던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실험실이 다 타고 남은 잿더미를 바라보면서 태연한 어조로 이렇게 말했대요. 이 재난에는 위대한 가치와 교훈이 있어. 우리의 모든 과오는 이렇게 다 불타버렸어. 우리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늘 미래를 바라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일어나지 않았지만 조금 있으면 닥칠 환난과 근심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조금 더 있으면 근심이 변화해 기쁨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미국의 과학자들이나 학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본인들은 믿음이 좀 확실하지 않다 할지라도 이 믿음의 백그라운드가 있는 곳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인지 대부분 믿음의 사람들과 흡사한 그런 반응 등을 보여요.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면서 모든 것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오래전에 들은 얘기가 아니라 불과 얼마 전에 들었던 이야기 같아요. 제가 여기에 온 뒤에 이 나사에 방문하고 와서 무슨 얘기를 하다 들은 이야기 같은데, 나사에서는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나사 미 항공우주국에서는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데요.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나사 과학자들은 정말 대단히 교만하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발전할 수가 있을까? 그러나 그 설명을 듣고 아, 내 생각이 틀렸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수긍이 가는 얘기였어요. 연구하고 실험한 결과 실패했던 연구 결과까지도 결코 버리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말하는 실패는 그 자기네들이 실험했던 결과가 기대했던 결과가 아니라는 의미이지 실패가 아니다, 그런 의미였어요. 그 실패가 없었다면 그 다음의 실험에서 성공의 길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실패의 기록들을 고스란히 간직한답니다.
그래서 나사에서는 실패한 연구원을 실패를 이유로 해고하지 않는답니다. 그들은 실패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현재의 상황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있으면 다르게 변할 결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인생에도 이런 어떤 방법을 믿음으로 적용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에 때로는 낙심하고 또 때로는 괴롭고 곤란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누구에게나 다 당하는 공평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을 당한 데에도 슬퍼하거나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조금 있으면 근심할 일이 닥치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조금 더 있으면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또한 성령께서 하시는 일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한 사도 바울의 고백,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로마서 5장 3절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천천히 의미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다시 한번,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어디에서 솟아납니까? 환난 후에 오는 그 소망 때문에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도리어 기쁨이 되는 환난, 오늘의 괴로움은 내일의 기쁨이 될 것이며 환난 중에 승리한 그 경험은 똑같은 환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나의 경험이 위로를 줄 수 있는 소재가 될 것입니다. 기뻐하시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